할렐루야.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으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장 하면 떠올릴 수 있는 성경은 어떤 성경입니까? 히브리서 11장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의 장이다 라고 부릅니다. 믿음의 조상 하면 누가 떠오릅니까? 아브라함이 떠오를 겁니다. 8절에 보면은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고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유업으로 받을 땅에 순종하여 나아갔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쫓아갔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순종해 가더라도 갈 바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순종해 갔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창세기 12장에서 볼 수가 있는 내용이죠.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믿고 순종해 갔던 근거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믿고 하나님을 쫓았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고 하고 있죠. 그 당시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드는 그 유업의 땅을 미리 탐색하거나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음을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당시 그곳은 그야말로 미지의 세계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곳이 맹수가 많이 사는 곳일런지 허허 벌판일런지 사막과 같은 광야일런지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을 때였습니다. 어쩌면은 망망한 대해를 향해 떠나는 한 척의 돛단배와 같지 않았겠습니까? 항해 중에 태풍을 만나 배가 뒤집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두려움의 장소였을 수도 있습니다. 선뜻 나서기가 매우 어려웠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시면서 창세기 12장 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그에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와 같이 하나님은 미지의 세계로 가라고 명령하시면서 엄청난 복의 약속을 하십니다. 큰 민족을 이루고 너의 이름을 장대하게 하고 너가 복덩어리가 되게 할 것이라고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이때 창세기 12장 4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그 당시 믿을 만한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었던 겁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순종해 갔던 거죠. 그러니 아브라함의 믿음은 무엇에 대한 믿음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죠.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그러한 무엇에 근거한 믿음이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공적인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일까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신앙생활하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그러니 어떤 책을 읽느냐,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 이것은 우리의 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먼저 읽고 무엇을 먼저 들어야 하겠습니까? 성경 말씀이죠. 이 성경 말씀이 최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할까요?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가장 중심적인 것이 어떤 것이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하겠죠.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바로 말씀이어야 할 것입니다. 잠언 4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아비의 훈계를 들으면서 명철을 얻기에 관심을 가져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잠언 4장 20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을 네 귀를 기울이라. 21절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22절 그것은 그 말씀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훈계가 생명이 될 뿐만 아니라 육체의 건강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아비의 훈계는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통해 훈계를 받아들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생명뿐만 아니라 육체의 건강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우리 삶에 매우 유익한 것이 되죠. 생명과 육체의 건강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언급했듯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실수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 반가운 기색도 비치지 못한 채 주님 앞에서 고개 떨구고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이 부족해서입니다. 무엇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습니까? 주님 말씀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으면서도 어정쩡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던 거예요. 분명히 주님께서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말씀하셨죠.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의 말씀을 헛귀로 들은 거죠. 그 당시에 제자들은 그 말씀에 대한 분명한 의미를 새기지 못했어요. 그들은 주님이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고 단지 주님이 죽으신다는 것에만 집중하게 된 거죠. 부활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죽음으로 오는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겁니다. 죽음으로 인해 오는 불안과 두려움은 제자들의 입장에서의 관점이고 예수님의 입장에서의 중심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고난당해 죽으시면서도 반드시 며칠 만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다는 주님 말씀을 놓쳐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제대로 귀를 기울이지 못한 것이죠. 주님 말씀에 제대로 집중해서 듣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 말씀에 근거하지 못한 채 얼렁뚱땅 주님을 따르고 있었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 합니까? 들음에서. 들음은 무엇으로 말미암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처럼 믿음과 말씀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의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 고개 떨구고 있다는 것은 주님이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날 것에 대한 말씀에 집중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므로 그들은 주님이 다시 살아나신다는 그 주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니까 주님을 부인하게 되었고 도망하게 되었고 부활하실 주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결국 고기 잡으러 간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떠했을까요? 창세기 12장 4절에 보면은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게 된 아브라함은 자신을 부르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해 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출발한 아브라함은 삶의 구석구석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밖에 없었을 것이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하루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100세 때에 주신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말입니다. 창세기 22장 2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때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가야 할 곳을 지정해 주십니다. 그곳은 모리아 땅입니다. 그곳에서 늦게 주셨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번제로 바친다라는 것은 불로 태워 제물로 하나님께 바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아들을 태워 하나님께 희생 제사로 드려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떤 반응을 보였어요? 아브라함은 즉시 아들을 데리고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 산을 향해 갑니다. 창세기 22장 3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들과 아들을 태우는 데 쓸 나무를 가지고 아침 일찍이 출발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아버지 된 저로서는 쉽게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불로 태워 죽여야 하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래서 적어도 몇 구절은 이렇게 덧붙여서 기록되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듣고 밤새 고민하며 잠을 설쳤더라.
아침에 걱정스러운 얼굴로 하늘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슬픈 눈길로 아들을 보며 아들에게 힘없이 말을 내뱉는다. 아들아, 가자. 이런 구절에 나오면은 인간적으로 아브라함의 마음을 충분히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은 전혀 나오질 않습니다. 오히려 3절 앞부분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들이 죽는데 왜 이렇게 아브라함이 무덤덤한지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저로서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공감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절을 보면서 저의 생각이 조금 달리 들게 되었고 아브라함을 조금 이해하게 되었어요. 1절을 보면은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의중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을 이삭을 실제로 죽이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셨다는 겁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실제로는 이삭을 죽이실 마음이 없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 마음을 아브라함은 알 수가 없었잖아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이 마치 그 마음을 알고나 있는 듯이 무심코 아침 일찍 아들을 바치려고 출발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실제로는 이삭을 죽일 마음이 없는 하나님의 마음처럼 아브라함은 100세 때에 주신 아들 이삭을 설마 죽이시려나 하는 마음, 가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겠지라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가졌지 않았을까 하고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겠죠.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는 하셨지만은 설마 죽이실까 하는 생각을 아브라함이 가졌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의 생각은 저의 생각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19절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저희의 생각은 설마 하나님이 이삭을 죽이시겠나라고 생각했지만 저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아브라함의 생각은 어땠습니까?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하나님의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했으니 아브라함은 반드시 아들을 불로 태워 죽여야 하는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죽은 아들을 살려주실 줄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저의 생각보다는 훨씬 더 강한 믿음의 생각을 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겠죠. 아브라함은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리실 줄을 믿는 믿음을 가졌던 겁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릴만 하지 않겠습니까? 죽은 아들을 하나님이 살려주실 줄을 믿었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수준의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미 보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창세기 15장 6절에서 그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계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믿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가장 근본적으로 무엇에 대한 믿음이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의 이끄심을 쫓아갈 때에 창세기 12장 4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하고 있죠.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저와 여러분도 말씀을 따라 순종해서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절대로 후회함이 없을 겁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대 후회가 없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해 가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성취해 가시는 것을 목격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는 이 주님 말씀을 소홀히 하였죠.
말씀을 소홀히 하게 되면서 며칠 동안 얼마나 슬프고 우울하며 무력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잘 묵상하고 그 말씀을 잘 깨닫고 그 말씀을 확실히 믿고 순종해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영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어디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 마음 안에 계시죠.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서 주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나 하고 늘 귀를 기울여야 하겠죠. 바쁘다 보면은, 때로는 힘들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때 그러한 상황 속에 빠져있지 말고 재빨리 그곳에서 빠져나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다시 말씀에 집중하는, 다시 말씀을 우선순위로 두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도 아브라함처럼 좀 더 말씀에 집중하고 좀 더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자 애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좀 더 가까이에 두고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하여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복된 삶을 영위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람 말씀을 생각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